은이 오르는 속도는 언제나 금을 능가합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은은 언제나 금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역사는 앞으로도 계속 반복될 것입니다. 금과 은. 산을 가파르게 오르다 지금은 중턱에서 잠시 머뭇거리고 있습니다. 금과 은은 달러 인덱스의 상승, 실질금리의 상승과 같은 그들의 가격을 하락시킬 팩터를 뿜는 뉴스에 보다 크게 반응하는 특성이 있으므로 그런 뉴스가 있는 때를 매수 기회로 이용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됩니다. 역사적으로 보여온 금과 은의 전통적 가격 비율 오십칠 대 일에 비하여 이천십일 년 이후 은의 가격은 거의 대부분 기간 동안 금 가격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낮은 수준을 유지해왔습니다. 그러나 예외적으로 연중 평균 가격을 기준으로 할 때 이천십육 년을 제외한 이천십이 년부터 올해 일 분기까지는 금의 가격이 은의 가격보다 점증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며 상승해왔습니다. 이러한 결과 은 가격은 올해 삼월 들어 금 가격 대비 백이십육 대 일을 기록, 즉 전통적 가격차를 기준으로 볼 때 절반에도 못 미치는 역사적 최저 수준을 기록하였고 지금은 그 칠 할 정도를 만회, 칠십사 대 일 내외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셋째 주, 은가격은 이천십사 년 하반기 이후 줄곧 머물렀던 장기 박스권이었던 유에스 십사 달러와 유에스 이십 달러 사이의 가격대를 돌파, 급등했고, 이후 계속 상승하여 팔월 칠일 장중 코멕스 구월 만기 선물계약 기준 유에스 이십구 점 구일 달러까지 상승했습니다. 역사적 사례에 비추어 볼 때 이러한 상승은 은이 급등하게 되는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사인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과거 비슷한 사례에서 볼 때 이러한 상승기에서 은의 가격 상승 속도는 언제나 금의 그것을 일관되게 능가했습니다. 아래 표에서 볼 수 있듯이 천구백육십팔 년 금가격이 달러 페그, 고정가격에서 해방된 이후 금가격 상승 기간 동안 은가격은 거의 매번 금을 능가했습니다. 위의 데이터를 볼 때 은의 가격 상승 속도가 금의 속도를 언제나 능가한 것은 아니지만 추세를 형성하는 기간들로 구간을 나누어 볼 때 금이 상승 추세에 있을 때는 언제나 은의 가격 상승 속도가 금의 그것을 크게 상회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엇으로 인하여 은의 가격 속도가 가파르게 되는가? 은의 가격은 금의 그것에 비하여 월등히 낮은 수준에 있게 되는 것으로 인하여 단순한 수치만으로 금이 오르는 폭, 은이 오르는 폭을 측정할 때 그 오르는 폭은 분명 금이 은을 크게 상회하지만 가격 대비 상승폭, 즉 상승률로만 보면 은의 상승률이 월등히 빠르게 올라가는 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은 은시장이 금시장보다 훨씬 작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이천십구 년 금시장의 달러 가치는 은의 약 오 점 오 배였습니다. 은은 이와 같이 시장 규모가 상대적으로 크게 작기 때문에 큰 손들이 보다 적은 노력으로도 가격을 크게 낮출 수도 있고 급등시킬 수도 있습니다. 시장의 규모가 작을수록 본질적으로 변동성은 증가하는 것이니까요. 가격이 상승할 때 금에 비해 오르는 성과가 더 좋아지면 은을적 요소로도 은의 가격과 다른 귀금속이 포함된 포트폴리오에도 변동성은 크게 오르게 됩니다. 또 은은 거래되는 양이 많아 유동화가 비교적 용이하다고는 하지만 금의 정도에는 크게 못 미치며 은에 투자하는 기관 투자자, 소매 투자자, 금괴은행 및 은시장에 관심이 있는 무역회사도 금의 그것에 비해 크게 적습니다. 이러한 유동성 부족이 원인이 되어 은의 가격은 금의 그것에 비하여 급격한 등락을 보이게 됩니다. 은의 가격 변화는 금의 그것에 비하여 늦게 작동하지만 그 정도는 금에 비하여 월등히 큰 것으로 반복 관찰되고 있습니다. 금의 가격보다 은의 가격이 크게 움직이는 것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투자하는 규모가 크든 적든 우리들 대부분은 은보다는 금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하락케 할 뉴스가 나오면 금보다는 은을 먼저 시장에 내던집니다. 은만 투자하는 투자가의 눈으로 볼 때 금과 은을 동시에 투자하는 대개의 투자가는 기회주의자입니다. 순수 은만 투자하는 투자가의 경우는 이렇지 않습니다. 내놓는 은들 중 일부는 시장 조성자들이 재고로 사들일 것이고, 이것은 해칭되기 때문에 시장 조성자들은 시장에 다른 사람들이 은을 사고 싶어 할 때는 은을 내놓고, 은을 팔고 싶어 할 때는 재고로 사들입니다. 이들은 가격에 크게 민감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은은 금보다 더욱 폭넓게 많은 양이 여러 분야의 산업용 원자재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불경기가 오면 발생 초기부터 은의 수요는 금의 그것에 비하여 크게 줄어들게 되나 은을 산업재로 구매하는 수요처들은 은을 투자용으로만 매매하는 사람들보다 가격 등락에 크게 민감하지 않은 것으로 인하여 은의 상승이 늦어지는 것도 있습니다. 또 일반 투자자들은 일반적으로 금이 강하게 상승하기 시작할 때만 은에 관심을 돌리기 때문에 금 가격의 그것에 비하여 은 가격의 상승이 늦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기대되는 것. 이천십구 년 말부터 이천이십 년 팔월 십사일까지 은가격은 코멕스 최근 월물 기준으로 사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러한 상승의 거의 대부분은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일 이후에 발생했습니다. 은가격은 이천십구 년 말과 칠월 십칠일 사이에 상승한 것은 겨우 십 퍼센트 정도였습니다. 지난 팔월 십일 인도 기준으로 볼 때 은가격은 이천십구 년 말 대비 오십사 퍼센트나 상승했습니다. 과연 은의 가격 상승 속도가 금을 추월할 수 있겠는가?
지난 수년간 은의 가격 상승 정도가 금의 그것에 비해 저조했고, 최근 은값 대비 금값의 비율이 급격히 증가한 이후 금가격이 상승하는 속도에 비하여 은가격이 급격히 빠른 속도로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비율이 다소 낮아지기는 했지만 전통적 비율과 견주어 볼 때 여전히 높은 수준입니다. 또한 며칠 전 금가격은 과거 기록을 깼고 이후 여러가지 새로운 가격을 기록했지만 이천이십 년 팔월 칠일 현재 이십구 점 구일 달러로 상승한 은은 이천십일 년에 기록한 가격보다 삼십구 퍼센트나 낮은 수준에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 칠월 십칠일 이후 은가격은 삼십이 퍼센트 상승하였고 같은 기간 금가격은 칠 퍼센트 상승한 것과 같이 현재 은가격의 상승률이 금가격의 그것을 급격한 속도로 추격에 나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신규 투자자에게는 금보다 은이 훨씬 매력적입니다. 이러한 추격은 얼마나 지속가능할까요? 은가격이 올해 들어 이미 상당한 규모로 급등했지만 중기적으로 더욱 상승해 갈 가능성이 크게 존재합니다. 어느 시기에 돌발적으로 급등락을 반복하기도 하겠지만 은의 과거 기록에 도달하는 것이 완전히 놀라운 것은 아닙니다. 이러한 제 주장에 여러분들 중 일부는 경제성장의 감소로 인한 은의 제조수요 약세를 감안할 때 은가격의 강세에 의문을 제기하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제조수요가 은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지만 투자 수요는 항상 금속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가장 중요한 요소였습니다. 은의 투자 수요는 산업용 원자재로서의 제조 수요와 거시경제적 및 정치적 위험에 대한 헤지에 의해 주도됩니다. 현재 은에 대한 투자 수요를 주도하는 가장 큰 요인은 위험 헤지용입니다. 은에 대한 투자자 심리가 극도로 긍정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러한 긍정적인 투자자 정서는 금에 대한 은의 상대적 가치와 결합된 전 세계적으로 높아진 정치적, 경제적 위험에 대한 헤지를 찾는 투자자들에 의해 주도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의 은가격 급등은 상대적으로 저평가된 자산을 찾는 일반 투자자들이 은을 구매하여 그들의 재산을 유치, 보관하고자 하는 것에서 기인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와 같은 펀더멘탈에서야말로 금과 은이 가장 매력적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다가오는 미국 선거, 브렉시트, 악화된 미중 관계, 전염병으로 인해 투자자들이 포트폴리오에 금과 은을 추가해야 하는 이유가 더 많아져 가격 강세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은가격이 기록적 수준까지 다시 상승할 요소는 잠재하고 있지만 일부 단기 투자자들은 높아진 가격에서 이익을 실현하기에 나설 것이고 또 그 높아진 가격으로 인하여 제조 수요가 급감할 수도 있으므로 그 높아진 가격이 장기간 유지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즉, 가격이 크게 오랫동안 과거의 기록적 수준을 유지하지 못하고 떨어질 수 있지만 빠른 시간 내 최근 몇 년 동안 또는 올해 초에 경험한 수준으로 떨어질 것으로 예상해서는 안 됩니다. 바이러스의 대유행으로 인한 후폭풍은 금과 은의 가격이 오랫동안 높은 수준으로 유지되게 할 것입니다. 향후 은가격, 금가격 추세의 핵심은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공중보건적 환경, 경제적, 재정적, 정치적, 사회적 환경에 따라 좌우될 것입니다. 은과 금을 포트폴리오에 편입하는 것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성과는 분명 기대 수준 이상이 될 것입니다. 팬데믹과 그에 따른 글로벌 봉쇄는 글로벌 경제의 핵심을 흔들었고, 이것으로 인한 부정적 영향은 자동화의 가속화로 인해 상업용 부동산 가치, 항공여행 및 일자리에 지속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 세계의 정부와 중앙은행은 이 충격으로 인해 경제를 지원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으며, 이는 수익률을 추구하는 시장에 엄청난 자금을 주입했습니다. 시장의 유동성 증가는 금리를 마이너스 영역으로 밀어붙여 금, 은과 같은 비이자 자산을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으로 보이게 했습니다. 이들 모두는 투자 수요를 자극하고 결과적으로 은가격을 중기적으로 상승시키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은가격은 최근에야 금가격에 대한 대폭 할인을 줄였지만 은은 여전히 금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이는 은가격이 중기적으로 상승할 여지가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과 은의 강세장은 아직 초기 단계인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은의 경우 급격히 상승하기 시작했고 불과 삼 주 전에 일부 임계저항 수준을 돌파했습니다. 두 금속의 기본 요소는 어디에 영향을 미칩니까? 금과 은 가격의 급격한 상승과 중기적으로 약한 경제 상황이 결합되어 이러한 금속에 대한 제조 수요의 부담은 있을 것이나 미국과 세계가 직면한 경제 및 정치 문제에 직면하여 이러한 금속에 대해 일어나는 강력한 투자 수요는 그 부담을 전부 상쇄시키고도 남을 것입니다. 공급 측면에서 보아도 채굴업자들의 높은 부채 수준과 채광 난이도 등을 고려할 때 기간적으로 제한된 강세장만 바라보다 생산 규모를 늘릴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가격 강세가 채굴, 공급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은 수년 동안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이 차 공급, 즉 고금, 고은을 재가공하여 공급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가격과 경제 상황에 따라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만 이것들이 가격을 낮출 수 있는 요인은 되지 못합니다.